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화창한 가을 날씨예요. 정말 날씨도 좋고 정말 정말 여행 떠나고 싶은 그런 날인데 저는 택배 포장을 싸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오늘 하루 이렇게 무슨 목단일까요? 어떤 이런 무늬가 있는 아이들이 좀 귀한 아이인데 올해 조금 살균제를 주면서 제가 좀 정성을 들였더니 이렇게 이두의 꽃이 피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핑크꽃이 펴가지고 제가 이렇게 노란 버섯분에 제가 이렇게 산뜻하게 깔맞춤을 하였답니다. 예쁘죠, 여러분? 어느 꽃을 보든지 간에 정성이 없으면은 이런 꽃을 볼 수가 없는데, 제가 물도 제가 이렇게 조금씩 매일 줘가면서 꽃대를 올렸더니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이렇게 핑크핑크한 삶이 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연휴가 끝나는 첫날인데 여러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